오늘은 세나와 루시안, 그리고 신규 스킨의 출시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새롭게 한 장의 이미지가 유출되었는데 기존에 공개되었던 이벤트 이미지 위에 중국어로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. 글씨를 자세히 보면 이벤트의 시작일이 쓰여 있고 이벤트가 7월 9일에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이미지는 PC롤 기준이고 PC롤에선 챔피언 및 스킨의 출시일이 대부분 금요일이기 때문에 7월 9일 금요일에 이벤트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와일드리프트의 경우엔 챔피언 및 스킨의 출시가 목요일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7월 8일 목요일에 세나와 루시안 그리고 빛의 감시자 스킨들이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와일드리프트에선 챔피언 및 스킨을 보통 2주 간격으로 출시하기 때문에 7월 출시 예정인 전투사관학교 스킨은 7월 8일로부터 2주 뒤인 7월 22일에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